그러니까 이제 제보를 받아서 알게 되면 지금 강화를 하시잖아요. 강화를 마법사탕을 할 때 원래는 이거를 이렇게 누르면 이거를 구매할 수 있게끔 됐었거든요, 예전에는. 근데 지금 이거를 눌러서 재료를 하면 무조건 빨간색으로 갑니다. 이렇게 마법사탕 재료하면서 빨간색에 대해서 실수로 그냥 구매를 바로 눌러버리면 이 붉은빛 설탕 결정만 얘만 구매가 돼요. 지금 이것 때문에 실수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지금 이 빨간색이 아마 히어로 맛이랑 아마 근육맛? 이 근육맛 얘네가 쓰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잘 안 쓰는 근육맛은 아레나 3에서 쓰지만 그래도 웬만하면은 대부분 지금 체리랑 체리 웨어 요정맛 업그레이드 하느라 많이 안 하잖아요. 지금 얘도 이런 식으로 해도 빨간색을 구매하게 되고요. 이거 눌러도 빨간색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. 예. 지금 채팅창에서도 빨간색 진짜 6번 연속 썼다는 분도 있고요. 3번 눌러가지고 3번 썼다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 <laughs> 지금 이 빨간색 계속 안 쓰니까 빨간색 막 사가지고 근육맛이랑 히어로맛 사탕 강화 하라고 <laughs> 그런 거 아닌지 이거 좀 조심하세요, 이거. 예, 이거 좀 조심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예. 예. 예, 이거 했다가 여러분들이 진짜 어렵게 모은 이 재료들 계속 이거 계속 누르다 보면은 이거 계속 사실 수도 있습니다. 예. 진짜. 지금 막 무과금인데 막 우시는 분들 많네요. 하필 가장 안 좋은 빨간 사탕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, 얘네가. 진짜 계획적으로 이렇게 한 건 아니겠죠? 분명 이거 누르면 이게 사졌거든요? 다들 알죠? 이거 누르면은 딱 노란 사탕으로 가서 딱 그냥 노란빛 설탕 결정 사게 됐는데, 이제 이거 누르면 빨간색으로 갑니다. 이게 다시 바뀔 수도 있는데, 현재는 지금 이런 상태니까, 예, 좀 조심하세요. 예.